고양이 sprite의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보았는데요. 지금 이제부터는 리트머스 종이 스크립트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트머스 sprite를 클릭을 했을 때 일단 처음에는 여기 위치에 있다가 비커 두 개가 나타나면서 각각의 비커에 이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리트머스 종이도 초기 값을 설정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깃발 버튼을 클릭했을 때 초기의 위치가 지금 마이너스 187, 그 다음에 y 값이 101입니다. 그래서 동작 탭에 들어가서 마이너스 187, y는 101로 이동하기를 해 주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모양을 보시면 선생님이 지금 모양을 이 빨간색, 지금 너무 커서 안 보이는데요. 조금 줄여서 보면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데 여기가 잘려서 그러는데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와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것을 붉은, 아래 것을 푸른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동을 한 다음에 모양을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로 처음에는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형태 탭에 들어가서 모양을 푸른이 아니라 붉은, 그 다음에 푸른 해서 모양을 붉은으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처음에는 요게 보여야 되겠지요. 그래서 형태에 들어가서 보이기를 누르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 리트머스 종이를 눌렀을 때, 클릭하였을 때 이제 두 개 식초와 유리세정제 비커가 나타나면서 <clears throat> 각각으로 이동하면서 리트머스 종이의 색깔 변화를 볼 수 있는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sprite를 클릭하였을 때, 이 sprite를 클릭했을 때 리트머스 종이를 방송해야 되겠죠. 리트머스 종이. 그래서 리트머스 종이를 방송을 하고요. 리트머스 종이라는 방송을 받았다면 지금 보이진 않지만 잠깐 보면 식초와 이 고양이 스프라이트는 이제 리트머스 종이 방송을 받으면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식초와 지금 유리세정제의 위치가 각각 마이너스 115, 마이너스 68, 그 다음에 유리세정제가 89, 마이너스 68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위치로 갈 수 있도록 명령을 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리트머스 종이를 받았을 때 1초 동안 지금 요 식초의 위치로 가게끔 마이너스 117, 19로 이동을 한 다음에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야 되겠죠. 그래서 또 마찬가지로 1초 동안 마이너스 187, 그 다음 101. 그러면 1초 동안 열로 갔다가 다시 1초 동안 돌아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유리세정제로 가야 되겠죠. 근데 유리세정제는 지금 리트머스 종이와 거리가 멀죠. 그래서 2초 동안으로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2초 동안 지금 유리세정제 위치를 보니까 89 마이너스 68이네요. 그래서 여기를 89 마이너스 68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이 리트머스 종이를 처음에 색깔을 붉은색으로 출발을 한다고 했는데요. 산성 용액에 닿으면 색깔이 변하지 않지만 염기성 용액에 닿으면 색깔이 무엇으로 변해야 될까요? 그렇죠. 푸른색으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래서 리트머스 종이의 경우 만약에 이 리트머스 스프라이트가 여기 유리세정제에 닿았다면, 유리세정제의 염기성에 닿았다면 모양이 바뀌어야 되는데 모양은 바로 다음 모양인 요 푸른색 모양입니다. 그래서 형태 탭에 들어가서요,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라고 해주면 여기에 닿았을 때는 이제 파란색으로 푸른색으로 바뀌게 되겠죠. 자, 리트머스 종이를 방송을 받았을 때는 요렇게 돼야 되지만 반면에 페놀프탈레인이란 방송을 받았다면 이 리트머스 종이에 관한 요 움직이는 요러한 명령들이 실행되면 안 되므로 이 리트머스 종이는 숨겨져야 합니다. 그래서 형태 탭에 들어가서 숨기기를 누르면, 숨기기를 블록을 넣으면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클릭하였을 때, 지금 여기 숨겨져 있지만 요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클릭하였을 때 리트머스 종이가 사라지는 그러한 명령을 해 주어야 합니다. 여기까지 리트머스 종이 스프라이트에 들어가는 스크립트를 완성해 보았습니다.